안녕하세요, 이성호입니다. 어, 금천마을신문 금천인을 만들고 있는 이성호라고 합니다. 마을 금천이라는 크지도 작지도 않은 동네에 마을이라는 어, 개념 같은 그런 곳을 좀 만들어 보고 싶어서 마을신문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부족한 게 너무 많아요. <laughs> 도와주세요. <laughs> 부족한 게 너무 많다 보니.
어, 금천구에서 제가 이제 이천삼 년부터 어, 살기도 하고, 어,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일반인 대상으로, 일반 중학생들이 아니라 이렇게 젊으신 분들이 많이 오신 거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항상 이 아주머니들과 아니면 이렇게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모여있는 행사만 하다가 이 젊으신 분들이 <laughs> 많이 모여있어서, 혹시 금천에 사시는 분 계세요? 손. 한 분? 한 분. <laughs> 안타까운데. 아, 이게 저희 금천신문의, 어, 십이월 달에 제호입니다. 이것을 중학교 삼 학년짜리 학생이 이것을 그려줬어요. 어, 실질적으로 이 언론 신문에 제호를, 어, 이렇게 맡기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들은, 어, 이런 참여, 주민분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어, 그런 장치를 계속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어, 이렇게 좀 제호를 좀 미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마을신문이라는 저희 성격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마을신문을 만듭니다. 신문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만들려고 합니다. 얘기하면 첫 번째로 물어봅니다. 그럼 당신은 누구냐? 왜냐하면 신문은 편집자와 그걸 만드는 기자분들에 의해서 방향성이 정해지기 때문에 항상 물어봅니다. 너는 누구냐? 그래서 저에 대한 소개를 잠깐 하겠습니다. 어, 저는 그 사실 학교에 언론 이런 거에 전혀 관, 관련이 없는 소방안전이라는 관리과를 나왔습니다. 그래서 불나면 가고 이제 소방관이 될 수 있는 특채 막 전형 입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혀 관련이 없는, 어, 그런 활동을 계속 해왔죠. 그래서 설계를 했습니다. 전기 설계 딱 하면서 직장 다니면서, 어, 선배의 소개로 구로청년의 단체를, 어, 다니게 됐습니다. 이게 구십구 년입니다. 그래서 구로 지역에서 활동을 했었는데, 어, 상당히 운동단체입니다. 어, 빡세게 운동했습니다. 막 거리를 뛰어다니고 단식하고 뛰어다니고 막 하여튼 그렇게 했습니다. 중앙 이슈에 대해서 많이, 어, 이슈 파이팅 했죠. 뭐 그때 당시 파병이나 이런 문제들.
그러다가 아, 이런 것을 청, 지역 청년들의 모임을 금천구에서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이천삼 년에 금천구에 처음 발을 디디게 됩니다. 그래서 몇몇 분들과 함께 금천 청년회를 만들고, 어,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지역 청년들을 함께 조직하면서 같이 문화를 좀 만들어가는 과정을 겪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진보정당 활동을 함께 병행하게 됩니다. 왜 진보정당 활동을 하게 되냐면 사실 이러한 활동을 하다 보면 제도 개선이 상당히 필요합니다. 많은, 어, 불합리한 것도 있고 불합리한 것을 바꾸기 위해서는 그러한 불합리, 불합리한 것을 방지할 수 있는 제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활동할 수 있는 정치적 활동 도구로서 정당을 채택했, 채택했습니다. 하여튼 이런 활동을 저희는 좀 금천에서 했고요. 금천에 대한 첫 인상을 좀 몇 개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아까 앞서서 설명 다 드려서 어, 금천구는 서울에 제일 끄트머리 있습니다. 경기도는 아니고요. 다 아시다시피 금천구에 열 개의 동이 있습니다. 어, 열 개의 동이 있는데, 어, 섬이 많습니다. 섬이라 함은 전체 금천구가 하나로 좀 유기적으로 관계가 가져가지 못한다는 거죠. 뭐냐면 여기 오시다 보면은 오십 미터 도로가 있죠. 상당히 큰 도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생활권이 분리됩니다. 그리고 안양천이 있습니다. 안양천에서 안양천 건너편에도 금천구가 손톱만큼 있습니다. 거기 또 금천구입니다. 저쪽 시흥사거리 넘어가면 시흥 삼 동이 있습니다. 다른 동보다 인구가 절반 정도인데 살긴 좋은데 거기도 거의 섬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금천구의 그 강남이죠. 시흥 이동의 벽산 아파트라고 큰 아파트가 있습니다. 많은 지역 정가분들은 그쪽에 살고 있습니다. 역대 구청장은 계속 벽산 아파트 출신입니다. 하여튼 큰, 어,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것이 금천구고요. 금천구는 서민이 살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서민입니다. 그 서민의 지표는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에서 나올 수 있고요. 어, 이천육 년에, 어, 금천구에는 종부세 대상 아파트 주택이 한 채도 없었습니다. 그만큼 서울에서 유일하게 없는 구가 금천구였습니다. 지금은 자랑스럽게 서른세 개가 됐습니다. 자랑스럽죠. 강남은 엄청나죠. 이게 자랑스러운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땅값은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금천 주민들은 개발의 욕구가 엄청나게 높습니다. 그리고 금천에서 오랫동안 나고 자라신 분들 대부분은 하루빨리 금천을 벗어나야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의 학부모들은 아이들 교육 문제 때문에 이사를 고민하십니다. 그리고 이천구 년까지 매해 삼천 명씩 금천구 주민들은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금천구의 지표들이 나타나고 있고요. 제가 아까 시민단체 활동했다고 했는데 그때 했던 내용들입니다. 뭐 장애인 편의시설 뭔지 아시죠? 계단을 경사로 같은 거 만들고 화장실에 그런 그 편의시설 같은 거, 장애인 꼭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이제 보도, 시, 신호등에 유모차나 휠체어가 잘 다닐 수 있게 하는 것들입니다. 이런 활동들을 했는데 이게 단순히 일회성으로 끝날 수가 없습니다. 금천구의 의정비 대폭 인상 반대 아직까지 재판 중입니다. 저게 이천육 년 초에 발생한 거거든요. 지금 이천십일 년입니다. 오 년 동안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학교급식 조례 제정운동, 저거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결판이 안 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슈를 확 시키면 사람들이 주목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법정 싸움이 되고 제도권으로 싸움이 되면 점점 사람들은 이 제한, 이걸 잊어버립니다. 그거 아직까지 안 끝났어? 얘기 물어봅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긴 시간 그걸 관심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그 기간 동안 금천구가 어떤 게 있었냐? 금천구 가난하지만 몇 가지 부대가 있습니다. 호화청사 논란하면 항상 금천구 나옵니다. 그 지금 일 등이 어디죠? 성남시청이죠. 아주 훌륭한. 이 등이 용인시청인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 금천구도 만만치 않은데 저희는 이백억이 넘는 공원이 두 개나 있습니다. 짱이죠? 그리고 육조가 하나가 사십억짜리 넘는 게 있습니다. 아, 훌륭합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진행했던 금천구의 기득권층은 그 다음에 다시 제설을 합니다. 왜 이런 일이 반복될까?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열심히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언제까지 한 번도 단체 회장이나 뭐 이런 대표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하다못해 학교 다닐 때 반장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성적이 안 되니까. 그래서 항상 저는 고민이 들었습니다. 왜 이런 거에 될까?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 시민단체 분들이 상당히 열심히 한다. 몇 개 없지만 그런데 이거 잘 알려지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주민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커드백, 피드백이 잘 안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구청, 구의회에 관련된 지속적인 감시가 없다는 거죠. 권력자에 대한 감시가 잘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시민단체나 진보정당 같은 경우는 각자 일이 있습니다. 일 년에 잠깐 십이월 달 의회 뚱뚱뚱 두들길 때 잠깐 모이지만 그것 때는 모든 것이 확정된 이후입니다. 예산은 초에, 연초에 대체적으로 작성돼서 약 칠월에서 팔월 정도면 얼추 계획서가 다 나옵니다. 그럼 시월 정도면 집행부가 예산을 목록을 쫙 작성해서 의회에 돌립니다. 십일월 달에. 그런데 십이월 달에 예산 심의할 때 앞에서 뭐 해주세요, 해주세요. 불가능합니다.
주민들의 생각을 알고 싶다는 부분인데요. 내가 하고 내가 이야기하는 것이 정말 주민들이 원하는 걸까? 제가 얼마 전에 제가 상가 임대차 보험법하고 어, 주민들, 그 상인들이 카드 수수료 인하 운동을 예전에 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설문조사했는데 중소상공인 대상으로 가장 일 등으로 원했던 건 뭐냐면 재정 지원이었습니다. 카드 수수료, 뭐 에스에스엠 문제는 그 설문조사에 원하는 것에 들어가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와, 내가 헛고생을 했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한 게 언론, 지역 신문을 만들어 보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금천구라는 이 마을에 신문을 만들어 보자. 지역을 정말 제대로 알고 있는 신문. 구, 구로에 있는 구로타임즈는 구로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압니다. 금천에 있는 신문은 금천에 있는 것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 수 있는 그런 신문을 만들어보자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주민이, 주민을 직접 만나서 어떤 요구들이 있는지 한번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자. 그것을 표출해보자. 요즘 마을, 그런 지역, 그런 거버넌스 이런 것이 하나의 화두입니다. 워낙 그 좀 훌륭하신 분이 나를 따르라 해서 막 그렇게 하고 있죠, 지금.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많은 분들이 반발을 하셔서 지역에서, 마을에서 희망을 찾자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어떤 문제점들을 모으면 상당히 해결이 어렵지만 이거 지역 안에서는 해결이 가능한 문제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마을 신문을 만들어보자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 생각, 처음 했던 게 지역의 시민단체들을 쭉 방문했습니다. 처음 저 생각은 신문이 나오면 그 신문에 어, 일정 정도를 시민단체들에게 할애를 해서 당신들이 내용을 실으면 어, 홍보도 돼요. 좋지 않겠느냐 했는데 딱 방문을 해보니 함께 할 수가 없을 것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힘들었습니다. 시민단체들은 회원이 다시 재생되기도 어려웠고 그리고 재정도 열악했고 상근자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함께하기는 어렵다. 그런데 그런 필요성에 대해서 상당히 절실했습니다. 그리고 타 사례를 검토했습니다. 뭐 도봉이나 과천, 구로, 구로타임즈의 김병수 대표님 있습니다. 구로에 사신 분의 혹시 타임즈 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딱 가자마자 그분이 그랬습니다. 나는 처음에 오천만 원 들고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얼마를 들고 시작했습니까? 아, 순간 아찔했습니다. 아, 그분이 십 년 됐습니다. 올해 작년에 십 년 됐는데 십 년 동안 월급을 가져간 적이 없습니다.
지역신문의 상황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신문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인터넷으로 만들 것이냐, 방송으로, 블로그로 어떤 거나 그런 고민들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지역신문 혹시 보신 적 있습니까? 자기가 살고 있는 동네에 어떤 지역신문이 있는지 아시는 분? 젊으신 분들이어서 거의 없을 건데, 특히 제가 청년회 활동하다 보니까 청년분들은 지역에 관심이 극히 적습니다. 대체로 자고 나가시죠. 밖에서 놀고 자고 나가고, 밖에서 놀고 자고 나가고, 이런 게 이렇게 반복됩니다. 굳이 지역, 언제부터 지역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느냐? 아기를 낳기부터입니다. 아기를 낳은 이후에 지역에 대해서 어린이집을 보내면서 지역에 대한 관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젊은 분들은 관심이 없어요. 지역신문은 인식은 상당히 안 좋습니다. 또 나왔던 찌라시가 나오는구나. 취재하지 않는 신문, 보도자료를 그대로 베낍니다. 구청에서도 친절하게 보도자료를 아주 알차게 만들어줍니다. 구 관계자 인터뷰까지 넣어줍니다. 구 관계자는 뭐뭐뭐뭐에서 무슨 향상해야 될 것이라고 밝혔다까지 넣어서 보도신문을 뿌립니다. 보도자료를 뿌립니다. 그러면 그거를 지역신문이 고스란히 갖다 넣습니다. 이런 모습에서 제가 좀 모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고민을 던졌고, 거기에 이제 도시농부 하시는 분, 학부모 모임을 준비하시는 분, 어린이학교 교장 하셨던 분, 그리고 전업주부, 실업자 이렇게 좀 모여서 만들어서 처음으로 이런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이 모여서 사진에 속지 마세요. 이십 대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 만들었습니다. 십일월 달에 창간 준비가 일 호가 나왔는데, 음, 이것도 참 뭐 계획해서 넣은 게 아니라 처음에 기사를 한번 써보자. 그래서 피디에프로 만들어보자 얘기했고, 만들었으니 한번 인쇄를 해보자 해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타의 경연장이었습니다. 아, 힘들었습니다. 어디가 오타일까요? 어, 다들 국어 실력이? 조례 제정, 아이가 아니라 어입니다. 아, 참 창피했습니다. 이거를 본 어떤 분이 이거는 사실 일면 대문이잖아요. 일면 메인 타이틀의 제목을 오타를 했다는 거는 이 퇴사감이다. 그래서 당신은 신문할 자격이 없습니다. <laughs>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 사실 처음 만들다 보니까 이 편집 툴도 배워야 되고 기사 쓰는 방식, 그래서 처음에 만들 때는 주변에 있는 신문들, 아침에 문까지들 다 모집하고 어떻게 할까 막 이렇게 했었습니다. 삼 개월간의 취재 과정에서, 어, 느낀 거는 구청은 참 당황합니다. 구의회나. 직접 취재를 오면 뭐하러 오셨어요? 얘기합니다. 심지어 취재를 거부합니다. 의원님들이 부담스럽다고요. 부담스러워해서 취재 안 하시면 안 돼요. 삼십 분 있다가 나가서 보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주민분들을 좋아합니다. 신문 나온 거 갖다 드리면 자신의 내용에 대해 상당히 좋아하십니다. 이게 삼 개월 동안 느낀 것입니다. 저는 돈도 없고 백도 없습니다. 아까 오천만 원 저한테 꿈입니다. 저는 아까 이천삼 년에 처음에 그 상근을 했습니다. 시민단체 상근하면서 월급을 안 했고 중간에 뭐 생계 문제로 잠깐 이제 회사를 다녔었지만 꾸준하게 돈을 벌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돈이 없죠. 그 저희 주변에는 항상 돈 없는 사람들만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행사했을 때 항상 돈 좀 주세요, 돈 좀 주세요 이러고 다닙니다. 여기 온 이유도 돈 좀 주세요, 돈 좀 주세요 이러려고 왔습니다. 근데 희망이 있습니다. 사람은 있습니다. 금천에도 돈은 없지만 이십사만 명의 사람이 있고 금천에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희망을 얘기하는 게 또 하나가 있습니다. 어, 지역 신문, 요새 인쇄 매체가 많이 사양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문도 조선일보 조중동이 그래서 방송으로 넘어갔죠. 방송을 어떻게든 해서 먹고 살려고 넘어갔습니다. 요즘 인터넷이 상당히 발달되고 있습니다. 그 인터넷이 이제 핸드폰으로 우리 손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트위터라는 것이 만들어졌고 페이스북이 있고 미투데이나 이런 것도 있습니다. 요즘에 뉴스 중에 지하철에서 뭐 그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막 욕하고 이런 것들. 옛날에는 그런 게 뉴스가 안 됐어요. 왜냐하면 그것을 기록할 사람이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기록이 가능합니다. 다들 대본 찍죠. 찍고 대본 날리죠. 트윗을. 막 오늘 미친 엑스엑스 봤다. 막 이게 포털에 뜹니다. 아, 이런 미친 엑스엑스. 막 뜨면 그러면서 이제 아홉 시 뉴스에 나옵니다. 미친 엑스엑스가 많이 늘었다. 많이 는 게 늘었을 수도 있는데 옛날에 기사가 안 된 것들이 기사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을에 기사가 안 된 것들이 마을에 기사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누구나 쉽게 나의 주변에서 촬영하고 그것을 기록해서 뉴스를 만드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 여러분들에게 제가 제안드리고 싶은 것이 기록해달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일상을, 여러분의 주변을 기록해 주시면 그것이 뉴스가 됩니다. 그리고 그런 힘들이 마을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 많은 계신 분들이 결혼하고 아기를 낳을 것이고 그 지역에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청년들이 지역에 관심이 없는 게 자랑은 아닙니다. 그렇죠? 자기가 사는 동네를 관심 있고 알차게, 그리고 아, 너무 너무 행복해라는 그런 지역으로 만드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내가 좀만 참여하면, 우리 아이들이 예방접종을 받는데 국가에서 무료로 해줄 수 있는, 구청에서 무료로 해줄 수 있는 그런 구를 만드는 게, 우리 아이를 학교를 보낼 때 학교를 믿을 수 있고 그 선생님들을 다 알면서 믿음이 만들어지는 그런 구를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려운 얘기 아닙니다. 우리가 움직이면 돼요. 청년들이 움직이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저는 돈도 없고 백도 없고 사람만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돈 많으십니까? 그렇죠? 자기 혼자 잘나지 않으면 주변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함께 살아가려면 얘기를 잘 듣고 내 얘기를 잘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러한 통로가 되는 마을신문이 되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저희 홈페이지 한번 들어와서 어, 방명록이 맨 밑에 있습니다. 아직 어, 신문을 만드는데 부족한 게 너무 많습니다. 이 TED도 저희 중에 뒤에 광고를 넣는데 그 옆에 그 청소년 그 동아리, 춤 동아리가 있습니다. 거기서 단체 그 경연장인 줄 알았답니다. TED가 춤 동아리 이렇게 그 정도로 우리들도 무식합니다. 그리고 미적 감각, 미디어 감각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도와주십시오. 그런 분들 제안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여기 금천에 사시는 분 안 계시지만, 아, 한 분 계시죠. 한 분 계시지만 어, 다른 분들도 많이 입소문 해주시고 어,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의 언론, 시민단체, 미디어에 대해서 내 지역과 어떻게 소통할 것인가 항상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